자, 이제 포인트가 아, 눈앞에 보입니다. 거의 도착했습니다. 구글로 통해서 해당 위치 정확하게 좌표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잼디가 이제 오늘 무료 낚시 포인트 장소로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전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이쪽, 이쪽에서도 긴 대로는 충분히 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 앞쪽에 조사님들 계시니까 한번 물어나 볼게요. 일단 음, 조황이 어떤지. 왜냐면 또 조화, 뭐 잼디는 잘 못 잡긴 하지만 음, 그래도 현재 조황, 어, 이런 위치에서 그냥 앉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저 앞쪽에는 많이들 좀 펴놨는데 차를 이곳까지 그냥 가지고 들어오셨네, 다들 보니까. 와, 이런 자리에는 그냥 텐트 같은 거 좀 놓고 차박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공간이 충분해 보이고, 차를 저렇게, 물론 비 오는 날이나 좀 진흙 있을 때는 들어오진, 들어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빠질, 빠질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많이 빠진 자국들이 있어요. 여기 조심해야 되고 그냥 낚시만, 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일단 조사님들한테 한번 여쭤보고. 와, 안녕하세요. 와, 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아, 붕어. 아, 어, 안 나와요? 아, 그렇구나. 수심은 뭐 한 얼마나 정도 나와요, 그럼? 낮아가지고. 아, 우리 여기 조사님들 여기 좋, 여기도 많이 계시네. <laughs> 아직 마리수가 저녁에나 나오나 보다. 안녕하세요. 어때요? 조과 좀 나와요? 저녁에 나오나 보구나, 여기는. <laughs> 아유, 경치도 좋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둘렀다가 한번 풍경 좀 찍고 지금 영상이나 한번 찍어보려고 왔어요. 너무 풍경이 좋네, 여기가. 아, 예, 손만 많이 보세요. 네. 야, 경치도 좋고 쓰레기만 정말 잘 버리고, 어? 정리만 잘한다면은 굉장히 풍경이 좋은 곳입니다. 저 건너편도 마찬가지지만, 어, 너무 좋은 포인트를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차는 가지고 들어오면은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위험해요. 지금 여기 차 지금 다 빠진 흔적들 보이시는지 모르겠네요, 여기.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아, 잼디가 이제 오늘 어, 여기 지금 이천 와가지고 무료 포인트를 공개해드렸고, 어, 조금 더, 어, 또 다른 포인트를 찾으러, 어, 또 이동을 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기회에, 아니, 다음 기회가 아니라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종 누르고 전체 전체 알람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